사람들 지방간 하면 술 먹어서 그래 이렇게 되게 많이 인식이 돼 있었잖아요. 근데 이제는 음식 때문에, 단 거와 정제된 탄수화물 때문에, 안 좋은 기름에 튀긴 음식, 지방간이 더 높아졌어요.
지방간인데 지방간이 한국에선 되게 흔해요. 그냥 네, 엄청 흔해요.
여기도 엄청 많아요.
아빠나 아저씨 세대에 건강검진 받고 오면은 지방간 약을 꼭 타오세요. 그럴 정도로 되게 흔했는데, 근데 저는 어릴 땐 지방간이 되게 중요한 병인지 몰랐어요. 근데 지금은 되게 위험한 병인가 봐요.
위험한 거죠. 왜냐하면 모든 병의 시작일 수도 있어요. 사람들 지방간 하면 술 먹어서 그래 이렇게 되게 많이 인식이 돼 있었잖아요. 근데 이제는 음식 때문에, 단 거와 정제된 탄수화물 때문에, 그리고 막 안 좋은 기름에 튀긴 음식 그런 것 때문에 지방간이 더 높아졌어요.
그런 걸 먹으면은 어떻게 지방에 간이 쌓여요?
이제 너무 많이 안 좋은 것들이 들어오면 얘가 liver가 일을 하잖아요. 근데 그거를 너무 많이 일을 해버리면 얘가 지치죠. 그랬을 때 이제 그거를 liver에 fat이 deposit 되는 거야. 그래서 그러니까 liver를 알아야지 내가 왜 지방간이 생긴지 원인도 알 수 있거든요. Liver가 메인으로 하는 일이 뭐예요?
독성 물질 제거.
그렇죠. Detoxify 하는 organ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organ이 있잖아요. 근데 밖에 있는 거는 피부가 제일 큰 거예요. 그리고 안에 있는 organ 중에는 liver가 제일 커요. 그래서
그러니까 크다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크기가 크다는 거예요.
크기가. 근데 크기도 큰데 일도 제일 많이 해요. 피부는 우리를 막아주는 첫 번째 애잖아요. 근데 이 우리 안에서는 liver가 우리를 보호해주고 막아주는 게 바로 liver예요. 그래서 이 liver는 한 풋볼 사이즈만 해요. 이 정도만 한데 이제 우리 오른쪽에 있는데, 그래서 음식을 우리가 좀 안 좋은 거를 많이 먹는다.
크네요, 되게.
야채보다는 좀 더 정제된 거, 단 거를 많이 먹는다. 그리고 또 공기가 안 좋은 곳에 산다. 아니면 일하는 데가 굉장히 polluted 된 곳이다. 그러면 더 fatty liver로 갈 수 있는 게 커지는 거죠. 또 특히 한국은 요즘에 그 뭐지?
미세먼지?
공기, 미세먼지 있잖아요. 미세먼지도 pollution이잖아요. 간을 더 무리를 가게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영상 보시고 간을 어떻게 힐링할 수 있는지 알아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지방간이 있으면은 왜 위험한 거예요?
지방간이 있으면 제가 말했죠. 모든 병의 하나의 시작이 될 수가 있다고. Liver가 하는 function이 디톡스도 해주고 또 우리가 몸에 들어왔을 때 얘가 이렇게 나눠줘요. 이거는 보낼 거 일로 보내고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 지방이 간을 싸고 있으면 그 일을 못 하는 거예요.
어떤 걸 보내요?
그래서 nutrient이 들어왔을 때 이제 bile이라는 물질을 내보내요. 그래서 그게 지방을 분해할 수 있는 효소 중에 하나거든요. 그러면 얘가 fat을 먹었을 때 지방을 분해해가지고 utilize 할 수 있게 몸에 보내는데
그럼 자기가 간 건강이 안 좋다는 거? 아니면 뭐 지방간이라는 거? 뭐 지방간은 병원에서 이렇게 알려주겠지만 간 건강이 좋지 않다는 건 어떻게 알 수 있어요?
내 몸이 나타나요. 내 몸이 나타나는데 여러 가지 증상이 있을 수가, 왜냐하면 간은 우리 몸에 300가지 넘는 일을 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몸에서도 당연히 symptom으로 나타나요. 내 liver가 안 좋았을 때 제일 사람들이 complain을 많이 하는 거는 fatigue. 되게 피곤해요. 자도 자도 피곤, 물을 먹어도 피곤, 뭐 이거 에너지에 좋대, 이거 먹었는데 전혀 working 안 해요. 그런 분들은 liver에 이슈가 있을 수가 있어요. 살이 어떤 분들은 빠져요. 근데 또 어떤 분들은 찔 수도 있어요. 사람마다 틀리니까요. 그리고 얼굴이 이제 좀 노래지죠.
노래져요?
그쵸? Yellow pale skin이 될 수가 있고 또 뭐 멍 같은 게 들면 잘 빨리 안 없어진다든지 bloating, gas, indigestion, 소화 기능도 같이 약해져요. 얘가 제가 말할 때 detoxify도 하고 다이제스트 하는데 bile도 produce 하는데 그게 제대로 안 될 경우에 당연히 소화 장애가 올 수도 있고요. 또 사람이 신경질적이 되죠. 그래서 더 depression이 쉽게 올 수도 있고 좀만 해도 쉽게 짜증 낼 수 있어요. 그게 많은 symptom 중에서 메인으로 나타나는 애들이에요.
그래서 지방간의 힐링을 도와주는 그런 영양제를 3개 가져왔어요. 그런데 뭘부터 소개하는 게 좋을까요?
제일 간하면 생각나는 애.
이거 좀 지겨워요.
간하면 생각나는 애.
<laughs> 항상 많은 밀크시슬. 밀크시슬은 간하면 밀크시슬이죠.
그렇죠.
이거는 그럼 지방간에 어떤 역할을 해요?
이제 밀크시슬은 antioxidant이에요. 그리고 얘는 간에 쌓인 toxin을 디톡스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많이 한국 분들도 알고 계시고 여기서도 간 청소, 밀크시슬 딱 이렇게 돼 있어요. 사람들 머리에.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여러분들이 매일 드셔서 간도 보호하고 간을 청소할 수 있는 실리마린 들어있기 때문에 이 실리마린 드시고 간 청소도 하시고 그러면서 내 피부도 맑아질 수 있는 좋은 간 디톡스 product이 되겠어요.
그럼 밀크시슬은 지방간 힐링을 위해서 언제 하루에 몇 번, 몇 개씩 먹어야 되는지.
얘는 딱 밀크시슬만 들어있으니까 하루에 하나, 두 번 드시면 돼요. Empty stomach에 먹는 것도 괜찮아요.
두 번째는 dandelion인데요. 이거는 민들레잖아요.
네.
민들레 뭐예요?
민들레, 이거는 뿌리를 캡슐을 만든 건데요. 민들레가 benefit이 진짜 많아요. Dandelion root는 간 디톡스도 해주고요. 또 bile을 produce해서 fat을 브레이크할 수 있게 도와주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먹으면 몸에서 bile을 더 produce해서 fatty를 breakdown 해주니까 fatty liver를 막아주고 또 지방 많은 음식을 먹었을 때 얘가 지방 분해도 도와주게 돼 있어요.
그러면은 dandelion이 민들레 뿌리는 지방간을 위해서 하루에 몇 번 언제 먹어야 돼요?
이 Nutritum, 이거는 dandelion은 concentrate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하루에 2개, 2번 드시면 돼요.
그러면 밥이랑 상관 있어요?
상관없어요. empty stomach에 드시면 돼요.
dandelion은 지방을 분해해주고 간은 디톡스해주는 역할.
그렇죠.
마지막으로는 커큐민.
커큐민은 이제 turmeric에서 나온 active ingredient인데요. 강황이라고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계시는 거예요. 얘는 강력한 항산화제고요. 또 우리의 liver에서 glutathione이라는 antioxidant 물질을 만들 수 있게 도와줘요. 그래서 그게 glutathione이 anti-aging이거든요. 그래서 좀 더 또 피부도 더 맑고 좋아지게 하고 우리를 젊게 하는 커큐민이 되겠어요.
그럼 커큐민은 간에는 어떻게 좋아요? 지방간에는?
그래서 이거는 지방을 erase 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간에 있는 지방을 없애줘요?
지방을 빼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제일 좋은 거 아니에요? <laughs>
<laughs> 네, 그래서 좀 fatty한 음식을 많이 먹는다. 그리고 내가 정말 나는 생활 습관이 너무 안 좋다. 왜냐하면 이게 염증이거든요. 너무 안 좋은 당이 많거나 너무 안 좋은 carb를 많이 먹거나 또 안 좋은 지방을 먹었을 때 그게 그냥 놔두면 염증으로 바뀐단 말이에요. 그때 얘가 또 turmeric은 anti-inflammatory이기 때문에 염증 치료도 같이 되는 거예요.
그럼 커큐민은 지방간을 위해서 하루에 몇 번 언제 먹어야 돼요?
커큐민은 이것도 Nutriderm 커큐민은 딱 커큐민 하나만 들어있어요. 그래서 하루에 하나 아니면 하나 두 번 드시면 돼요.
밥이랑은요?
밥이랑 먹어도 되고, 근데 저는 empty stomach 먹는 거를 저 추천해드려요.
이 세 가지가 좀 먹을 때 주의사항이 있다고.
아, 이거는 그러니까 간염, 뭐 간에 대한 병이 있으신 분들 있잖아요. 근데 병원약을 먹고 있다. 쓸개에 문제가 있으시거나 병원약을 드시고 있으신 분은 naturopath doctor나 medical doctor한테 상의하시고 꼭 드셔야 될 거예요.
지방간을 뭐 없애고 치료하기 위해 지켜야 될 생활 습관이나 뭐 추천하는 음식이 있다면.
네, 이게 제일 중요하죠. 왜냐하면 지방간은 음식과 내 생활 습관 때문에 오는 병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이 overeating을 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너무 많이 한꺼번에 많이 드시면, 왜냐면 얘가 먹으면 또 그거를 소화해야 하고 디톡스도 해야 되고 이렇잖아. 소화를 도와줘야 되고 디톡스도 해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많이 음식을 먹으면 그 다음날 진짜 피곤하잖아요. 그런 거 느껴보셨나요? 그렇기 때문에 overeating을 피하시고요. 또 제일 중요한 거는 정제된 탄수화물과 그렇죠.
설탕.
설탕이고 설탕뿐만 아니고 fructose corn syrup 이런 거를 정말 피하셔야 돼요. 그리고 치맥. <laughs> 치맥 여러분들 정말 한 달에 한 번만 하세요. <laughs> 치맥을 자주 하면 정말 내 몸한테 너 지방간이 되어라 이러는 거예요. 왜냐하면 <laughs> <laughs> 맥주도 당이 높단 말이에요. 튀기는 좋은 거지만 우리가 이제 반죽을 해서 튀기면 또 튀기는 거의 오일들이 canola oil이 많을 거예요. canola도 98%가 다 유전자 변형이 됐고 또 염증을 일으키는 오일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집에서 내가 canola oil을 먹고 있다, 쓰고 있다, 근데 내가 fatty liver도 있다 그러면 한번 의심을 해보셔야 돼요. 좀 더 나은 오일, 뭐 코코넛 오일, 아보카도 오일, 버터 이런 거를 cook하시는 게 훨씬 좋고요. 치맥은 가끔 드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막 그런 스낵 있잖아요.
과자?
Potato chips, 다 튀긴 거란 말이에요. 또 그런 기름을 당연히 안 좋은 기름, soybean oil이나 canola oil 썼을 확률이 더 높으니까 여러분께서 그런 거는 가끔 <laughs> 가끔 드시면 될 거예요. 아예 안 먹는 게 제일 좋지만요.
오늘 소개한 지방간을 치료하는데 좋은 영양제 세 가지. 이 세 가지에 대해서 자세한 정보를 알고 싶으시면 이 영상 아래 링크를 달아놨으니까 그거 링크를 눌러보시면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 영상이 좋으셨으면 구독하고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러면 다음에 또 봐요. Bye.
See ya!